안녕하세요. 코인AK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가스코인의 과대낙폭 자리에서의 7월달 그리고 9월달 매매 전략에 대해서 빠르게 분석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가스코인의 보유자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여러분들의 매매 전략 그리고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고요. 아직 혼자서 좀 매매 전략 세우는 게 어렵습니다 하시는 우리 코린이 분들께서도 010-6448-1845번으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거나 아니면은 참여 이렇게 이제 문자 남겨주시면 이제 소통방 초대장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신청, 참여, 숫자 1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암호화폐 이제 수익 타점을 정조준해서 여러분들께 타점 공유해 드릴 거고요. 크게는 50%, 100% 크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저는 끊어서 10에서 20%씩 단타로 수익을 창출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호재, 일정, 공시를 분석해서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 전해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1000% ten bagger 수익을 어떻게 노려봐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ten bagger는 모르겠고 최소 10에서 20%, 많게는 50에서 100% 이상의 폭등 수익을 내 계좌 수익으로 전환시켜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개인 번호 010-6448-1845번으로 신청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무료로 진행되는 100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이제 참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우리 가스코인의 과거력을 보면 지난 2021년도 반감기 때 3만원 그리고 37,000원까지 큰 시세 분출 이력이 있고요. 그리고 그 시세를 반납한 저점 부근에서 과대낙폭을 형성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2024년도 1월달 과대낙폭 자리에서 단기간에 60%가량의 이제 상승이 나왔었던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그 상승을 반납한 과매도 구간에서는 또다시 저점 대비 최소 60%가량의 상승이 나올 여지가 있고, 이 고가까지는 150% 이상의 폭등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자리니까요. 오늘 목표가 그리고 지지선 잘 점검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일단은 최근에 만들어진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선을 가지고 피보나치 확장을 통한 목표가, 자, 매물대를 이제 타겟을 해보도록 하면요. 자, 5,650원 돌파하면 위로 매물대 6,300원 제시해 드리고요. 그리고 6,300원 돌파하면 7,500, 그리고 7,500 돌파하면 8,300에서 9,200원까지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고, 그리고 그 자리를 뚫어내면 12,000원 수준, 그리고 12,000원 매물대를 돌파하면 추가 저항대는 임시 17,000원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 자, 과거에 대량 거래 터지면서 매도 물량 쏟아지고 17,000원짜리 이탈하면서 이제는 물론 뭐 30,000원대까지도 폭등 가능성이 있지만 17,000원 가격대 일단 하반기 목표가로 염두하시고, 기간 조정 계속되면 4,500원 반등할 때 매수, 그리고 위로는 6,300, 7,500, 9,200, 12,000 이렇게 이제 목표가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 위로 6,300원 돌파 체크하시고요. 돌파 시 1차 7,500, 2차 9,200, 그리고 이제 12,000원 이렇게 이제 목표가 설정해 드릴 거니까 요 변곡 잘 활용해서 주요 저항대에서 꺾이면 매도, 다시 돌파하면 추가 시세 17,000원까지 상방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밑으로 지지선을 점검을 해볼 건데요. 자, 먼저 4,500원 캔들 밑꼬리 달고 반등 나왔고, 그리고 밑꼬리 저점이 4,700원으로 조금 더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저점 매수 진행하기 좋은 타점은 4,500 그리고 4,700원짜리고, 최근에 거래량 터지면서 매수세 유입된 캔들의 저점 자리가 5,150원으로 확인되기 때문에 현재가 기준 밑으로 단기 지지선 5,150원, 그 다음에 이제 2차 지지선이 4,500에서 4,700 이렇게 이제 설정해 드릴게요. 그래서 가스코인의 홀더분들께서는 자, 5,150원짜리를 깨지 않고 반등하면 홀딩, 그리고 단타, 그리고 이 변곡을 깨고 낙폭을 확대하면 얼마에서 4,500, 4,700에서 반등하는 타점을 잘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타점 잡으시고요. 위로는 얼마? 6,300원 돌파 여부 체크. 그리고 이 저항대를 뚫어내면서 이제 상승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7,500원과 그리고 9,200, 그리고 오늘 브리핑 드린 12,000까지 상방 노려보시면서 현재가 대비 100% 이상의 폭등 랠리도 여러분들 수익 실현 기회로 만들어 가시고, 혼자서는 매매 전략 세우는 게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가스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네, 압도적인 수익 함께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